제가 진짜 우리 아이들 앞에 이미 나와 있는 각급 교육청에서 만든 자료가 얼마나 우리 아이들에게 그야말로 독과 같은 위해성이 있는 책들인지를 제가 그 장관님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여기 있는 이 책들인데요. 자, 광주교육청, 경기교육청, 서울교육청, 전북교육청 등에서 이미 만들어진 보조교재 혹은 인정교과서, 과학교사 참고교재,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학생들에게, 교사들에게 배부되고 가르쳐지고 있는 책들입니다. 자, 자료를 한번 보시죠. 자, 제가 광주교육청 국정감사를 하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광주교육청에서 자유학기제, 정부의 역점 추진 사업인 자유학기제의 교재를 두 권을 만들었습니다. 즐겁게 놀다 보면 나도 통일 전문가, 민주인권 평화교육 학습자료라는 걸 만들었는데 그 내용을 한번 보시면 제가 요 내용을 하나 드리면서 먼저 장관님께 문제 하나를 드릴게요. 이 광주교육청 자료에 나와 있는 문제입니다. 세계적인 계획도시이자 전원도시로 알려진 이 도시의 이름. 세계적인 계획도시이자 전원도시 어디 떠오르세요? 우리 장관님께서는? 가볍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가볍게 대답하십시오.
잘 얼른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예.
자, 얼른 떠오르시지 않으세요? 자, 제가 답을 보여드릴게요. 자, 답은 평양입니다. 평양. 광주교육청 자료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물론 사족은 달았습니다. 세계적인 계획도시이자 전원도시로 알려진 땡땡은 옛 고구려의 수도이기도 했던 유서 깊은 도시입니다. 북한의 수도인 이 도시의 이름은 통일 골든벨. 우리 학생들이 평양을 세계적인 계획도시이자 전원도시로 배워서야 이게 말이 됩니까? 또 문제 하나 더 냅니다. 이 책에서. 평양직할시 만경대구역 팔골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이들이 이제 그 내용, 그 북한에 있는 청소년들이 놀러도 가고 오락실과 컴퓨터실 개장된 여기가 어디냐? 만경대 학생 소년궁전 이렇게 해놨습니다. 북한의 아이들이 이렇게 위락시설 찾아서 놀러가서 즐기고 배우고 꿈을 키운다면 우리가 왜 북한을 세계 최악의 국가라고 일컫겠습니까? 이렇게 우리 아이들에게 북한에 대해서 그릇된 허상, 명백한 왜곡을 심어주고 있는 것들을 교육감이 발행인이 되어서 국가의 예산을 써서 만들고 있다는 이 사실, 장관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심각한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제가 단언컨대 이건 대한민국에서 만들었다 그러면 믿어지지가 않는 내용입니다. 북한에서 직수입하지 않고서는 이런 내용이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또 있습니다. 군축하면 복지할 수 있다라고 아이들에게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군축, 우리가 무기 사지 않으면 반값 등록금 할 수 있고 기초 노령연금 할 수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군축이 곧 통일이요 평화다라고 가르칩니다. 전쟁이냐 평화냐라고 선택하도록 프레임을 만들어 놓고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 국민이 공분한 천안함 폭침 사건을 천안함 침몰이라고 버젓이 기재해놓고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무엇이 왜곡이고 호도입니까? 무엇이 우리 아이들을 잘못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까? 이런 시각이 역사 교과서에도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걸 고치자는 노력이 국정교과서를 만들려는 노력으로 이어진 거 아닙니까? 장관님 대답해 보십시오.
네, 역사 교과서의 이념 편향에 대한 논란은 10여 년 전부터 지속되어 왔던 것으로 알고 있고, 이번 기회에서 그야말로 어느 쪽으로도 편향되지 않는 정말 교육적으로 중립적인 올바른 교과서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시간상 빨리빨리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전북교육청은 탈핵으로 그려보는 에너지의 미래, 탈핵을 강조하면서 핵발전은 그 어떤 발전 방식보다 비경제적이고 탈핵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우리들의 필수 과제다라고 일방적인 주장을 학생들에게 주입하고 있습니다. 미래 세대에게 고통을 떠넘기는 핵발전이다. 우리나라의 전기는 약자들의 눈물로 만들어진다. 경기도교육청, 더불어 사는 민주시민, 이거는 경기도교육청의 인정교과서입니다. 여기에서는 제주 해군기지 반대 시위가 평화 시위로 미화가 되고 있습니다. 4대강 사업은 환경 파괴고 성미산 마을 공동체, 극단적인 공동체 실험은 꿈의 마을로 아이들에게 강조되어서 가르쳐지고 있습니다. 이 교과서를 집필한 집필진의 68%가 전교조 소속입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시장 경제로 제대로 알지 못하는 우리 학생들에게 사회적 경제부터 가르치겠다고 나섭니다. 장관님, 이렇게 심각합니다.
네.
우리 학부모들이 이런 교육 배우라고 학교 보내지 않습니다. 아무리 교육자치라고 하지만 교육자치가 교육부에 전혀 국가의 어떠한 통제도 없이 이런 방임 상태의 일탈을 거듭해서는 우리 아이들 공부할수록 비뚤어지고 공부할수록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러한 이념적 갈등을 조장하는 그러한 내용들은 국가 발전에, 국민 통합에 전혀 도움을 주지 않고 그 해로움을 끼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적시하고 국민들의 공감대를 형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 말도 안 되는 이 책을 만든 과정에 있었던 교육청의 간부들 전부 찾아서 문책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확인을 해보고 필요한 조치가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 다시
예, 예, 예,
장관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예,
장관님, 이제 세계적인 계획도시이자 전원도시가 어딘지 아시겠습니까?
예.
정말 이럴 수는 없는 일입니다. 세계 어느 나라도 평양을 세계적인 계획도시이자 전원도시로 일컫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 있는 북한, 그 북한 정권, 명확히 대변하고 홍보해주는 거를 지금 광주교육청에서 만들어서 자유학기제 교재로 적극적으로 활용하라고 각급 학교에 공문 내려보내고 이거 가르치라고 교육감이 발간사까지 쓰면서 적극적으로 이거 각급 학교 우리 학생들 앞에 가져다 놓은 겁니다. 이럴 수는 없는 일이죠, 장관님.
예, 그래서 그 시정 조치를 요청을 했고, 곧 그것을 시정하겠다는 답을 했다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홈페이지에서는 삭제했다.
예.
그리고 뭐 활용하지 못하도록 하겠다.
예, 책도 회수, 예, 하도록 해야 됩니다.
공문.
예.
아니요, 회수했다는 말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장관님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겁니다. 지금 보면 뭐 경기도, 광주, 전북, 또 서울 이렇게 교육청에서 만들어내는 이런 자료, 도서, 교과서 이런 이름을 단 자료들의 실태가 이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행위, 이런 것들을 학교에 전달하는 행위, 아예 원천적으로 못할 수 있는 교육부의 제도 정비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애써서 학교라는 곳을 만들어 놓고 우리 아이들을 그 공간에 몰아넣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 온갖 좋은 말은 다 있습니다. 민주, 통일, 평화, 시민.
그런데 이런 교재로 배우면 가짜 통일, 가짜 평화, 가짜 인권, 가짜 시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런 데서부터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는 것이 저는 우리 교육, 그리고 우리 어른들의 가장 기본적인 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한 전수조사와 더불어서 지금 현재 지적된 사항에 관여한 사람들에 대한 고발이나 문책, 그리고 필요하다면 교육부에서 이 전수조사를 위한 감사, 이런 것들 모든 조치를 다해서 이거는 다시는 우리 학생들 앞에 이런 자료들이 눈에 띄지 않도록 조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